남색.
남자의 색깔을 보여주든지.
그렇죠. 아, 그거는 샛노랑. 지금 하는 건 샛노랑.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탈색, 탈색.
그건 보라색, 보라색. 아니, 아니요.
아, 질색.
아니, 아니야.
아, 질색, 질색. 질색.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남색.
아, 안 돼, 안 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못 들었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아, 귓밥 많아, 못 들었어.
남색.
아, 제대로 해주세요. 남색 표현을 좀 해주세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 가깝다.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 검색, 검색.
잠깐만, 검색해.
검색이야. 안 돼, 안 돼.
좀 다른 방향으로 가봐요.
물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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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색.
물색이요. 아니요. 아, 다 왔는데 아깝다. 지금 남색 다 왔어요, P.O. 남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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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색은 간절해요.
간절해야 돼.
간절해야 돼요. 아, 제발.
그래. 아, 우리가, 아, 그래.
예, 남자의 색깔.
5, 6, 7, 8. 아니, 이건 빨간색. 이건 빨간색.
아, 시뻘건 색이야, 이건.
이건 시뻘건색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건 남색이고.
아, 검빨간색.
아, 그건 남색이라니까.
검빨간색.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빨간색 다 왔는데 왜? 빨간색 하나만 보여.
빨간색.
왜 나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
빨간색.
애절함.
알잖아.
애절함. 어떻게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있어.
그럼.